안녕하세요. 뒷동네 멍멍입니다. 오늘은 리버스 천구백구십구의 리세마라 초반 플레이 방법, 간단한 팁, 쿠폰 등등 여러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처음엔 리세마라 방법과 어떤 캐릭을 뽑으면 좋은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리세마라 방법은 초반에 튜토리얼을 끝내시고 출석 체크 표시가 뜨고 나면 스토리 일 다시 사 시카고 구조작전을 클리어하시면 됩니다. 여기 일 다시 사를 클리어하고 나면은 우편함을 통해서 펜팔의 선물이라고 천팔백 개의 빗방울 유료 재화를 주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는 삼 레벨, 오 레벨을 달성하게 된다면은 뽑기권 총 스무 장을 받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오 레벨을 빠르게 달성해야 되는데 그 방법은 여러분들이 일 다시 사를 클리어하시고 캐릭터로 오셔가지고 애플 또는 소네트를 최대한 레벨을 많이 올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셔츠가 눈동자색이랑
그 후에 스토리 모드로 와서 여러분들이 일 다시 십일까지 빠르게 클리어를 해줍니다. 일 다시 십일을 클리어한 후에 다시 한번 일 다시 십일에 들어가면은 행동 재현이라고 해가지고 아주 편리한 자동사냥 시스템이 생깁니다. 이 행동 재현으로 오 레벨까지 빠르게 찍어주신 후 리세마라를 계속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뽑기는 어떤 걸 해야 하면은 제가 지금 초보자 뽑기를 다 해가지고 위에가 없는데 초보자 뽑기는 냅두시고 검과 투구의 울음이라고 해가지고 에이나이트가 나오는 뽑기를 총 삼십 번 돌리시면 됩니다. 이제 그러면 리세마라를 통해서 어떤 걸 뽑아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기준에서는 콤블론 플러스 밑에 있는 육성 하나만 나와도 충분히 리세가 잘 된 거라고 생각합니다. 육성 중에서 초반에 강한 이터니티, 에이나이트 등등 몇몇 캐릭터랑 다르게 후반에 강한 릴리아 같은 캐릭터도 있으니 주의하시고 초반에 안정적으로 플레이가 하고 싶으시다면 메디슨 포켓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초반 플레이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초반 플레이 방법은 재화 롤백 미션을 활용해 캐릭터들을 키워나가면서 스토리를 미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재화 롤백 미션은 임무에서 이야기의 시작을 보면은 성장의 반환이라고 해가지고 소네트, 레일라니, 애플, 이글 등등 여러가지 캐릭터를 키워가지고 재료를 반환할 수 있는데 그 반환된 재료로는 여러분들이 리세마라를 통해서 얻은 캐릭터들을 키우시면 됩니다. 그리고 임무의 이야기 시작에서 성장의 반환 밑에를 보면은 초보자 미션도 있는데 이 초보자 미션도 모두 클리어하면서 스토리를 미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이제 의지, 무기를 키우는 미션이 있는데요. 캐릭터를 보시면은 선호 의지라고 해가지고 무기 같은 게 있습니다.
누군가의 방문이 익숙하지 않습니다. 님 떠올라.
여기 임무에서 무기를 키우라고 할 때 여러분들은 힐러 무기를 키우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 이유는 팔 일의 손편지 오 일차에서 딜러 무기를 주기 때문에 힐러 무기를 키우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스토리를 밀면은 가장 좋은 점이 있는데요. 스토리를 밀면 밀수록 여러가지 컨텐츠들이 열리기 때문이죠. 첫 번째로는 끝없는 황무지라고 해가지고 재화를 조금 더 빠르게 얻을 수 있는 컨텐츠가 열리게 됩니다. 이 컨텐츠 또한 여러분들이 스토리를 밀면은 알아서 레벨도 올라가고 조금 더 많은 보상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끝없는 황무지는 빠르게 성장시켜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렇게 땅과 인테리어를 조금 더 꾸미겠다고 구매할 수 있는데 절대로 빗방울을 사용하지 마세요. 상점의 구매 재화는 일 캐나 주간 퀘스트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여러분들이 스테이지를 밀어야 되는데 스테이지가 총 사 다시 이십삼까지 있습니다. 여기까지 미는 건 무리더라도 삼 다시 이인 개구리와 토피까지 밀어주신다면은 캐릭터 능력 중에 공명이라는 것이 열립니다.
모든 걸 누군가의 방법이 익숙하지 않습니다.
캐릭터에서 공명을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이렇게 캐릭터의 추가 스탯을 얻을 수 있고 공명 강화라고 있는데 이 강화는 메인 딜러는 십삼, 서브 딜러와 힐러는 십까지 올려주는 게 가장 효율이 좋다고 합니다. 웬만하면 메인 딜러 위주로 먼저 올려주세요. 메인 딜러 십 올리고 서브 딜러, 힐러 십 올린 다음에 메인 딜러 십삼 이런 식으로 올려주시면은 상당한 효율이 좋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스테이지를 밀다 보면은 가상 목류라고 이제 따로 컨텐츠가 열리는데 여러분들이 스테이지를 빨리 밀어야 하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이게 주마다 보상이 초기화되기 때문에 빠르게 스테이지를 밀어서 빠르게 들어와서 이렇게 가상 공간에서 클리어 하시면은 보상이 이제 좀 많이 좋습니다. 보상 같은 경우에도 능력치를 올릴 수 있는 순간의 움직임 같은 거 또는 이제 재화 그리고 톱니 동전까지 여러가지 주니까 최대한 스테이지를 빨리 미는 게 상당히 유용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에는 여러분들 창고에서 보시면은 소모품이 있는데 소모품에서 사탕이란 게 존재합니다. 사탕은 스태미너인데요. 이 스태미너가 기간제가 있는 게 있고 기간제가 없는 게 있습니다. 여기서 기간제가 있는 사탕은 육성 던전이나 돌파 재료 합성을 위한 재료 수급에 투자합니다. 자원에서 먼지나 동전이나 풍작을 얻으시거나 통찰에서 여러가지 승급 재료를 올리시거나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빠르게 사용해 주시는 게 좋고, 기간이 없는 사탕은 웬만해서 쓰지 말고 이벤트 할 때 모아서 한 번에 쓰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한번 총 정리를 해보면은 스토리를 빠르게 사 챕터 하드까지 밀어야 합니다. 이 이유는 통찰을 할 때 재료를 수급해야 되는데 이 재료를 얻을 거면은 스테이지를 하드를 클리어해야지 얻는 템들이 많아가지고 공명을 위해서 최대한 빠르게 사 스테이지 하드까지 밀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익숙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덱마다 다르지만 덱 중 일 순위는 메인 딜러를 항상 먼저 키우시는 게 좋고요. 다음은 기간제 사탕은 쓰되 기간제 없는 사탕은 아껴두자입니다. 자, 그리고 쿠폰이 있는데 쿠폰 번호는 그랜드 오픈 천구백구십구입니다. 육십 보석인데 없는 것보다는 낫겠죠? 메인 메뉴 창에서 메뉴 설정 창을 통해서 교환 코드 보상에 그랜드 오픈 천구백구십구를 쳐준다면은 이렇게 육십 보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이 리버스 천구백구십구에서 콤블롬이라는 캐릭터는 오성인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강력하고 통찰도 올리기 쉬워가지고 리세마라를 하신다면 꼭 얻어가시는 걸 추천하고, 콤블롬 플러스 또는 육성 아무거나 가져가셔도 되니까 콤블롬 한 마리만 잘 키워주신다면은 사 다시 이십삼까지 무난하게 클리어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누군가의 방문이 익숙하지 않습니다. 어떤 나쁜 일이.
그리고 여러분들이 통찰 두 단계를 올리게 된다면은 캐릭터 외형이 바뀌게 되니까 이 점도 참고해 주시면서 내가 원하는 캐릭터 키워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잘 지내셨나요?
자, 오늘도 이렇게 간단하게 여러가지 팁을 좀 알아봤는데요. 다음에는 조금 더 여러분들께 유용한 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